갑자기 가족이 쓰러졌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은 응급구조사가 알려주는 심폐소생술 CPR 기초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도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심폐소생술 CPR 따라하기. 응급구조사가 알려주는 생명 살리는 방법. 1단계 주변 확인 and 119 신고. 먼저 주변이 안전한지 확인하세요. 차도, 계단, 물가라면 안전한 곳으로 이동시키는 게 우선입니다. 주변 안전 확인. 위험하면 안전한 장소로 이동. 환자의 어깨를 두드리며 큰 소리로 외치세요. 괜찮으세요? 반응이 없으면 즉시 119에 신고합니다. 어깨 두드리기 의식 확인. 반응 없으면 119 신고. 주변 사람에게 AED 자동 심장 충격기를 가져오라고 요청하세요. AED 요청. 가까운 곳에서 바로 가져오기. 2단계 가슴 압박 시작. 환자를 평평한 바닥에 눕히고 가슴 가운데, 양쪽 젖꼭지 사이 선의 한가운데에 손을 놓습니다. 팔꿈치를 곧게 펴고 온몸의 힘으로 강하고 빠르게 눌러주세요. 분당 100회에서 120회, 깊이 5cm. 팔꿈치 펴고 강하게. 압박은 짧고 깊으며 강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심장은 생각보다 깊게 위치하여 강하지 않다면 압박 전달이 되지 않습니다. 분당 100회에서 120회 압박을 유지하세요. 리듬 유지. 멈추지 말고 압박. 3단계 인공호흡인데 이 부분은 선택사항입니다. 압박만 효과적으로 한다면 생존율은 높아집니다. 가능하다면 인공호흡을 합니다. 30회 압박 후 머리를 젖히고 턱을 들어 올려 기도를 열고 입을 완전히 덮어 1초간 숨을 불어넣습니다. 30대의 비율 가슴이 올라올 때까지 호흡. 부담스럽다면 인공호흡 없이 가슴 압박만 계속해도 좋습니다. 인공호흡 어렵다면 압박만 계속하기. 4단계 AED 사용.
AED가 도착하면 전원을 켜고 패드를 그림대로 붙이세요. 기계가 음성으로 심장 리듬을 분석하고 충격하세요 안내가 나오면 버튼을 누릅니다. 전원 패드 부착 안내 음성 충격 압박 재개. 5단계 구급대 도착 전까지 계속하기. 심폐소생술은 체력 소모가 크기 때문에 2분마다 교대하면 좋습니다. 구급대가 도착할 때까지 절대 멈추지 마세요. 2분마다 교대 구급대 올 때까지 계속. 심폐소생술은 여러분이 직접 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응급처치입니다. 여러분의 2분이 누군가의 평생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가족과 함께 보고 연습해보세요. 당신이 영웅입니다. 지금 배운 CPR 가족과 함께 연습하세요.